자, 극자.
아, 씨발, 그래, 돈, 돈 들어오는 거니까 카드로 해봐야죠. 7.
7.
어, 7로 시작한다. 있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잘못 긁었어. 위로 가야 돼.
더 위, 더 위, 더.
아, 좀 더 위네요. 이건 조졌고.
끝난겨?
네, 왜냐면 7이 없어요.
아, 오케이.
이게 눈치가 너무 빨라도 안 좋아요. 아, 없. 그래도 하긴.
아니, 궁금해.
아니, 때밀어? 때밀어?
아니, 우리 궁, 우리 회원님들이 궁금해 하실까봐.
아, 때미냐고.
혹시나.
어, 없네, 없네.
근데 카드, 카드가 나간다.
확실하네.
플라스틱 코팅이 나간다.
이게 좋다니까.
네. 3.
어, 확실하네.
3, 3, 3.
아, 없어.
어이씨.
아, 긁지 마.
2야.
아이, 긁지 마.
긁지 마.
예, 긁지 마. 간지러워, 긁지 마. 왜, 왜, 뭔데?
아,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아,
아, 없어, 없어.
저번에 2,000원이었는데?
너, 씨. 이거 꽝이면은
확률 요정 아닙니까? <laughs> 날씨 요정에 의해서. 확률 요정 아닙니까? 확률 요정?
없어, 없어. 오늘은 누가 이길까, 과연?
이게 많이 위네?
어? 저번에 네가 졌어.
맞아요. 어? 느낌 있어?
안 보여.
어? 야, 야, 가운데 거 느낌 있어.
네. 어, 근데 느낌 있어. 이거 살짝, 어, 이거
살짝
아, 왜?
살짝. 아니, 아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이게 존나 위에요, 이게. 쪼아야 되거든요?
어? 있어, 있어, 있어.
아, 아니야, 얘는 아니야.
있어?
이게, 이게 9야. <laughs> 옆에 기억이 너무 씨발 촌수. 존나 위네, 이게.
아니, 어딜 조지는 거야? 있어?
없어.
없어.
얘예요. 지금 후보 하나.
하나, 하나?
예.
아, 하나면 너무 야박하다.
그럼 저게, 저게, 저게 5억짜리네.
5억짜리야?
네.
우리 바로 회사 차리는 거다.
아, 그래서 찾아야지.
어?
있어? 느낌 있어?
어, 예, 예. 아예, 사다, 씨발. 얘밖에 없다.
아, 긁어봐야지, 그래도.
하나 남았어?
예.
자, 지금부터.
지금부터. 금액부터 할게요.
오케이.
어? 가능성 있어.
얼마야?
원복, 원복 가능성 있어. 5천원.
5천원, 5천원 괜찮다.
예, 원복 가능성 있어요.
어, 5천원 괜찮아.
갑니다. 아, 씨발. 아, 아, 씨.
꽝이야?